We're gonna, we're gonna be, we're gonna, we're gonna be.
열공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음, 자, 금요일 시장이 마감하면서 전체적으로 시장으로만 봤는데, 일단은 우리나라 시장이 그 상승은 해줬는데 코스피가 보통 코스닥 영 점 일 퍼센트 올리고 코스피가 영 점 사구 퍼센트 오르긴 했는데, 실질적으로 개인들이 가진 종목들이 많이 오르지 못한 이유가 어, 대형주 위주로 많이 올랐죠. 어, 삼성전자가 많이 오른 건 아니지만 뭐 삼성전기라든가 뭐 두산이라든가 엘에스일렉트릭 시총이 큰 친구들 이런 친구 움직이면서 뭔가 시장은 조금 살아났는데 뭔가가 내 종목은 좀 소외되어 있는 약간 이런 느낌도 들 정도로다가 시장이 좀 애매하게 흘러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장중에 계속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있었고, 특히 이제 기관들은 그래도 장 후반에 좀 들어오긴 했는데 역시나 그래도 매수세가 크질 않아 가지고 음, 저쪽 시장은 그 기관들이 조금 살려준 시-, 조금 살아난 시장이고, 살-, 그 코스피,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장중에는 이제 초, 초반에 여기 좀 팔다가, 어, 좀 시간이 지나면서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근데 결국은 샀다 팔았다를 반복하면서 굉장히 좀 혼조세를 보여주는 매수 자체가, 매수 매도 자체가 굉장히 혼조세죠. 기관들은 코스닥 시장을 팔았고, 어, 한 달이 끝났기 때문에 월봉 차트를 잘 보실 필요가 있는데, 음, 자, 여기 좀 포-, 코스, 코스닥의 이제 월봉 차트죠. 어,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제 다중바닥, 그러니까 종목에만 이제 다중바닥이 존재하는 게 아니라 그 지수에도 존재하거든요. 이렇게 완바닥, 투바닥, 쓰리바닥 찍었기 때문에 다음 주에 오두선 위에 올려놓게 되면 다시 한번 이전 고점까지 갈 수 있다. 좀 요렇게 박스권에 갇혀 있어요. 단 종목도 마찬가지고 지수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박스권 하단을 이탈하면 생각보다 우리나라 지수가 좀 크게 무너져요. 근데 아직은 그래도 박스권 하단에 있고, 어, 월봉에서 보면 이렇게 한 달이 끝났을 때 이렇게 오 개월 선 위에 이십 개월 선 위에 자리를 지켜주면 아직 그래도 추세는 박스권에서 유지해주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음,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전 고점을 뚫어놨기 때문에 사실은 다음 달, 그러니까 다음 달이야 이제 다음 달 첫 거래일이 월요일이기 때문에 그것도 좋아질 수 있긴 해요. 어, 주봉에서도 좋고 역시나 일봉에서도 흐름이 좋습니다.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 이제 이렇게 보면 예전에 이제 박스권 지지물 한 대 뚫어졌죠. 예, 코스닥, 코스피 다 뚫어졌기 때문에, 아니, 코스피 다 뚫어졌기 때문에 좋은 거고, 코스닥은 절대 이십 개선 깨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아직은 추세가 무너지진 않았지만 기타 우상향 기조를 유지하는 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HLB가 절대 깨지 않아야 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보통 보면 주식은 깨지 않을 자리가 중요하거든요. 물론 이제 그 저 같은 경우도 막 HLB에서 항상 좋게만 얘기하고 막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죠. 항상 알려드렸듯이 대신에 나는 어떤 투자가인지를 결정하시라고 그랬죠. 내가 중장기 투자가인지 아니면 단타 투자가인지, 그러니까 스윙 트레이딩 투자가인지 먼저 결정을 하셔야 돼요.
어, 많이 떨어진 이유는 사실 이거예요. 음, 뭐 전 뉴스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이것 때문에 떨어졌대요, 뉴스가. 자, 어, 이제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 에프디에이 승인 불발, 이거는 뭐 벌써, 음, 주식이 충분히 반영한 거죠. 이렇게, 어, 점하가 가기도 하고 이런 건 충분히 반영이 됐고. 이제 두 번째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보면 이제 엘생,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어, 무보증 사채 신용등급, 요게 부정적에서 이렇게, 어, B 플러스에서 B 마이너스, 요거로다가 좀 하향 조정이 됐는데, 요 부분이 하향 조정된 부분이 이제 에프디에이 뭐 그런 건도 있겠지만, 어, 어쨌거나 한기평에서 여러 가지 뭐 영업이익이라든가 또 새로 이제 인수한 기업이 있죠. 예전에 왜 코로나 때 인수한 기업들이 있는데, 어느 진단키트라든가 그 에임이라고 그래서 이제 그 체외진단용 의료기기 업체 하나 인수했는데, 당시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그런 회사들의 진단키트 매출이 좋았죠. 뭐 이거는 이 회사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대부분 진단키트 회사들이 굉장히 좋았으니까. 근데 이제 지금은 코로나에 대한 영향, 진단키트 판매량이 많이 줄었기 때문에 요게 오히려 이제 그 사업 부분이 굉장히 역-, 약화가 됐고, 어, 그 <clears throat> 매출액도 이제 엄청나게 줄었다는 거죠. 이천이십이 년 때 삼백오십억, 지금 이백사십구억으로 줄었고, 어, 이천이십삼 년에 또 메디케어 사업부 적자가 팔십일억이 이뤄졌습니다. 자, 이런 뉴스를 우리가 미리 알았다면 과연 이걸 팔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 좀 해봐야죠. 어, 뉴스는 항상 참조 참고사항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가장 이제 좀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된다는 건 이거죠. 엘생이 이제 구주주 청약 유상증자를 실시했는데, 구주주 청약을 실시했는데 여기 에이치엘비가 이제 백 퍼센트 정도 참석하지 않고 HLB 생명과학, 그러니까 HLB 생명과학의 최대 주주는, 어, 에이치엘비죠. 자, 에이치엘비의 생명과학은 최대 주주는 HLB. 근데 에이치엘비에서, 어, 청약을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다시 유상증자를 통해서 이렇게 지금, 어, 좀 자본을 구하려는, 자금을 구하려는, 어, 이런 그 계획을 갖고 있는 걸로 여기 이제 나오거든요. 어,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좀 걱정되는 게 이제 유상증자를 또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돈을 이제 다시 한번 유상증자를 하게 되면 사실은 이 주가가 당연히 그 안 좋은 영향을 받을 수가 없는, 있는 게 유상증자를 한다는 자체가 계속해서 이제 주가가 희석이 되거든요. 이 유통 물량이 많아지고 이제 주식수가 많아지면 아무래도 이게 덩치가 커지고 몸이 무거워지는 거죠. 근데 이래서 이제 떨어졌다 뭐 그런 얘기예요. 근데 사실은 전에 저런 뉴스 때문에 떨어지려 하는 것보다는 항상 저런 거는 미리 다 이제 주가 이제 어느 정도는 알고 있는 건데, 꼭 그런 것보다 지켜줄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고 내가 어떻게 할 건지가 중요한 거거든요. 어, 저번 달 월말, 저는 월말의 종가하고 이 주봉의 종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월말 종가상 십 개월 선위에 올려놨어야지만이 주식의 추세가 유지가 돼요. 그런데 월말 종가상 십 개월 선 밑에 깨놨다는 얘기는 깨놨다는 얘기는 이 친구가 추세가 지금 우하향으로 떨어질 수 있는 확률이 있어요. 자, 그럼 어디까지 밀릴 수 있냐면 보통 십 개월선 밑에서 깨지게 되면 이십 개월선, 그러니까 가격이 어, 사만 육천구백 원이나 오만 원대 초반까지도 밀릴 수 있는 위험성이 있어요. 또 하나가 어, 주봉에서 보게 되면 제가 절대 깨지 않아야 될, 즉 오주선만 안 깨면 되거든요. 특히 오주선의 변곡점 자리가 이렇게 육만 원대였기 때문에 가격의 변화, 육만 원대에서 오만 원대로 떨어지지 않는 게 중요했는데 저 자리를 깬 게 꽤 마음에 걸려요. 저 자리를 깨게 되면 추가로 밀릴 수 있고, 이렇게 보시면 앞전에 이제 매물대를 뚫어준 변곡점 자리가 보이는데 이 자리가 정확하게 오만 육천 원이에요. 따라서 오만 육천 원까지 깨게 되면 이 친구는 수급주선까지 밀릴 수 있어요. 즉 어, 우리는 주식이 떨어지고 올라가고 미리 맞출 수 없고, 또 아까 알려드린 대로 이런 뉴스로 인해서 더 떨어질지 올라갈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떨어, 떨어진 이유가 이제 저거라고 하니까 제가 한번 찾아본 거예요. 그래서 뉴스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떤 마음가짐을 가질 것이가 중요한데, 자, 알려드렸죠. 내가 만약 중장기 투자자면, 중장기 투자자면 매달 매달 월급 탈 때마다 잘 모아가면 되는데, 요렇게 저점, 여기가 이십 개월 선이거든요. 향후도, 향후에도 이십 개월 좀 따라 올라갈 거예요. 향후에도 절대 이십 개월 선을 이탈하면 안 돼요. 만약에 내가 이 친구를 가지고 앞으로 뭐 이렇게, 어, 이제 승인 기대감이 이제 내년 이월 달로 미뤄졌거든요. 앞으로 뭐 육 개월, 팔 개월, 또 일 년, 이 년, 삼 년 이렇게 이 회사를 믿고 같이 가겠다. 그러니까 월급 탈 때마다 꾸준히 모아나가시는 게 중요하긴 하지만 이십 개월선 깰 때는, 깰 때 일단 멈췄다가 어느 정도 다시 저점을 확인하고 추세가 돌아나갈 때 추가로 매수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게 오주선을 깨게 되면 이게 추세가 깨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대체적으로. 물론 어, 지금이라도 무조건 괜찮습니다 얘기해드릴 수는 있는데 이런 거죠. 예를 들면 오주선 위에 있었다면 에이치비가 오주선 안 깼다면 제가 아, 앞으로도 오주선만 안 깨면 되고 여전히 추세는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건데, 엄연히 오주선을 깼으면 요렇게 이 앞에 있는 변곡점이나 육십 주선까지 밀릴 수 있다는 거죠. 밀렸을 때 절대 이십 개월선을 깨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어, 주가의 향방을 미리 점치기는 어렵고, 이제 자리를 깼기 때문에 우린 그거에 맞는 대응을 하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그런 얘기를 했죠. 중장기 투자자들은, 투자분들은 이십 개월선만 깨면 되고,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이십일선을 깨거나 주봉에서 오주선 깨면 손절이죠. 자, 예를 들면 제가 이 친구를 트레이딩으로 들어갔어. 여기서. 근데 조금 더 길게 보려고 여기 차익 실현을 안 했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익 실현 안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일선 깨면 일단은 손절 해놓고 나중에 돌려줄 때 다시 봐야 되는 거예요, 트레이딩은. 근데 중장기다. 만약 이런 데 사신 분들이, 바닥에 사신 분들이 아직도 수익권이냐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십 개월선 깨지 않는 선상까지는 괜찮아요. 대신에 이십 개월선을 깨게 되면 다시 한번 이런 바닥들이 올 수 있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어, 이십 개월선 깨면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항상 주식은 이게 이십 개월선, 그러니까 이제 이십 개월 선이라는 게 이십 개월간의 평균 가격을 좀 선으로 나타내는 건 이걸 깨면 크게 떨어져요. 더군다나 지금은, 어, 이렇게 뻗어 있다가 뻗어 있다가 다시 한번 반등해주는 자리에서 우상향 기조가 이렇게 어느 정도 확증이 된 거예요. 그만큼 사실은 이 요번 달, 요번 달의 종가, 어제의 종가가 굉장히 중요했고, 특히나 주봉에서 오주선이 너무 중요했거든요. 요걸 안 깼어야 돼요. 물론 이걸 깼다 하더라도 주식은 떨어지고 올라가는 걸 맞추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다음 주에도 바로 또 반등해서 오선 이에 올려주면 다행이에요. 그러면 이제 다시 살아나긴 하는데 그거는 다음 주 시장이 열려봐야 아는 거고, 단지 이걸 이 자리를 깨게 되면 생각보다 밀려가지고 이런 데까지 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결론적으로 무슨 얘기냐면 내가 HLB가 중장기 투자가다. 그럼 어쩔 수 없이 이제 그 뭐야 예전에 그 올려, 올라, 크게 올랐을 때 손절 못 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는 거고, 이 바닥에 사가지고 수익권이 있으신 분들은 이 월봉에서 이십 개선을 깨나 안 깨나를 반드시 명심하시고, 또 본인이 스스로 나는 HLB를 믿고 또 리보세라닙이나 캄렐리주맙 병용법을 믿고 에프디에이 승인이 될 것 기대감을 믿는다, 이러신 분들은 그냥 매달 월급 다 잘 모아가듯이 꾸준히 모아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원래 첫 번째 제일 좋은 매수 타임이 여기였었고, 제가 팔았던 자리 이런 자리 제일 좋은 매도 타임이었는데, 지금 만약에 이제 매도가 안 돼가지고 이제 계신 분들이라면 어, 이십 개선 깨지 않는 자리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 절대 깨지 않아야 되고, 일단 이월 달쯤에 다시 한번 승인 기대감이 있더라고요. 칠월 이일 날 또 미팅도 있고, 그죠? 칠월 이일로 미팅이 예상이 돼 있더라고요. 대신에 이제 우리가 조심하셔야 되는 건 주봉에서 오주선을 깨거나 일봉에서 생명선을 깨면 이렇게 바닥까지 다시 올 수 있는, 이렇게 투바, 다중바닥이죠. 완바닥, 투바닥을 찍을 수 있는 상황이 되고, 특히나 일봉에서 이백사십일 선을 밀고 내려오면 생각보다 꽤 오랫동안 다시 한번 조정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예전에도 이제 HLB가 이제 크게 올랐다가 조정받을 때 첫 번째 이제 이백사십을 깨게 되면 이게 굉장히 오랫동안 이제 고생을 시키거든요. 이렇게 그때부터는 이제 가끔 뉴스에 의해서 반응하기도 하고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어, 이백사십 깨지 않는 게 중요하고, 깨면 다시 한번 약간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 일단 네 배가 뛰었기 때문에 생각보다 음, 말일 종가상 중요한 자리를 깬 게 좀 마음에 걸리고, 일단 제가 매일매일 찍어서 어, 하루도 안 빠지고 HLB 찍기 때문에 매일 찍어서 다시 한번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볼게요. 항상 뉴스가 중요한 게 아니고 자리가 중요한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엘제도, 엘제나 이제 그 엘생이나 이 친구들은 이미 이거 제가 알려드렸죠. 이십일 선 위에 못 올려놓게 되면 주봉에서 보다 저번 주에도 못 올려놨기 때문에 이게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이미 추세가 깨져 있었어요. 엘제, 엘생, 엘치, 파나진, 어, 바이오스텍까지. 단지 월봉에서 원체 바닥권들 주식이라, 원체 이제 바닥권이죠 주식이라 그나마 좀 그 아주 크게 막 이렇게 이전 저점까지 이렇게 막 깨지만 않으면 이제 더 큰 하락 뭐 이런 건 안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건 우리 생각일 뿐이고, 엄연히 제가 알려드렸죠. 이 친구를 트레이딩으로 사거나 아니면 그 어떤 수익권에 붙어 있으려면 절대 요 이십일선을 올려놓고 우상향 기조가 유지가 돼야 돼요. 그래야 육십일선까지 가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엘제 같은 경우에도 추후에 이제 이십 개선 깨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데를 다시 와요. 육십 개선까지 다시 깨면 또 깨지니까 중요한 거는 사실은 이제 어제 종가가 잘 끝나길 제가 제가 굉장히 바랬거든요. 어제 사실 출발 가격이 높, 그 나쁘지 않았어요. 엘생이나 엘제나 가지고 아, 이제 저기 잘 끝나겠까 뭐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 이 친구들이 그 순간 그 많이 올랐다가 종가를 굉장히 나쁘게 <laughs> 끝나가지고 좀 저도 황당했는데, 어쨌거나 일단 추세가 깨진 입장이라 음, 조금 더 아마 좀 하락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어요. 요 엘생도 마찬가지고, 엘생도 이제 이 투바닥을 찍어줘야 되는데 만약에 칠천칠백 원을 지켜내지 못하면 결국은 또 이런 데까지 더 깊게 깊게 밀릴 수 있는 위험성이 있으니까 추세가 전환될 때까지는 함부로 쉽게 어, 추가 매수하거나 또는 어, 비중을 키운다거나 아니면 신규 매수하신 분들은 다시 이렇게 이십일선을 완벽히 장악해주거나 이럴 때까지 신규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 어, 이건 파나진도 마찬가지고, 이제 엘테만 조금 흐름이 좋아졌는데 엘테는 역시 이십 개선 안 깨고 끝났죠. 대신에 오주선을 회복 못 시켜줬기 때문에 엘테의 흐름도 아직은 좀 완벽하게 좋은 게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단지 시간에도 올랐고 이 친구만이 유일하게 이십일선이 올려놓고 추세가 우상향으로 돌아나가면 엘테만큼은 상황이 조금 좋아질 수 있고, 바이오스텝도 이십선 못 돌려놔서 줄줄 이렇게 줄줄 흐를 거라고 그랬죠. 당연한 거예요. 이십 못 들어주면 바이오스텝도 마찬가지인 거고 글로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음 저도 막 그 HLB가 막 좋아질 겁니다, 막 엄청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해드리고 싶은데, 어 제가 만약에 뭐 누구한테 욕을 안 먹기 위해서 또는 인기를 얻기 위해서 막 잘 보이려고 HLB 사실은 잘 보이려고 억지로 그런 얘기도 해드릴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하는 주식은 자리를 깨면 자리를 깨면 틀림없이 추세가 깨지는 거기 거고, 주식은 추세에 순응하기 때문에 조금 더 하향 예상이 돼요. 그러면 우린 대응이라는 걸 해줘야 되는데, 트레이딩 관점에 있으셨던 분들은 그냥 당연히 이십 분 깨면 손절하셔야 되는 거고, 트레이딩이 아니라 중장기 관점에 있으신 분들은 아, 투바닥 정도 찍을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 월봉에서 이십 개선을 깨게 되면 아주 위험해지니까 여기서 뭐 추가 매수한다거나 그러기보다는 일단은 상황을 지켜보고 어, 지금 추세가 어떻게 변하는지 좀 시간을 갖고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매수를 하더라도 추가 매수하는 게 좋아요. 어, 셀트리온은 그냥 여전히 박스권이죠. 박스권이고, 음, 월봉에서 보면 이십 개선 깨지 않고 끝냈으니까 그나마 다행이에요. 이십 개선만 깨면 돼요. 셀트리온 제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HLB가 다음 주에 반등해줘서 좀 이렇게, 어, 추세를 좀 틀어주는 거를 좀 바라보고, 음, 그렇다고 너무 걱정하지 말고, 너무 걱정하지 말고, 어, 어차피 매일매일 찍어서 이 추세라든가 이런 걸 봐드릴 테니 너무 걱정하지 말고, 특히 아그로코나 가족분들은, 제가 이제 그 후원해주신 아그로코나 가족분들이 계시거든요. 어, 제가 이제 그 편집으로다가 많은 걸 올려놓을게요. 저도 이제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하루, 하루도 안 빠지고 제가 매일 <laughs> 올려놓거든요. 오히려 이 녹화본이 꽤 나, 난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그 유튜브죠.
중국 역사상 유일한 여왕.
그죠? 유튜브에 보시면 아, 그렇구나가 있어요. 그쪽에서 그 보시면요. 어. 제가 이제 링크를 항상 그 커뮤니티 게시판에 걸어 놓거든요. 이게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아이에이치 이게 있는데 여기 보면 이제 재생 목록 있어요. 요 재생 목록 보시면 항상 여기다가 유월 이십칠일까지 올려놨죠. 어젠 토요일이고 여기 보면 매일매일 업데이트, 어제 업데이트 해놓은 거거든요. 이렇게 꼭 공부하시고 여기 뭐 HLB 얘기라든가 셀트리온 얘기라든가 어, 또는 우리가 공부했던 많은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있어요. 음, 저 재생 목록 가시고 이 노란 썸네일 이걸 보셔야 되고, 여기 실방이 아니라 다 녹화본이에요. 어, 이제 녹화본, 그 녹화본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계속 그 지켜보고 공부하시면 되니까 이제 녹화본 따로 모아놨고, 제가 개인적으로 공부한 종목들이기 때문에 종목 추천이나 그런 건 아니고 한 이백 개가 넘어요. 저 중에서 본인이, 어, 직접 공부해서 골라 사시는 거지 종목 추천이나 그런 건 없어요. 대한해운 같은 경우 제가 이제 매수 매도를 진행했었는데 상당히 좋은 자리 있었죠. 이 친구가 삼 분봉에서 정확하게 매수 타이밍이 어디였냐면 여기였었어요. 손절 라인 잡고 매수 타이밍 이게 쭉 가가지고 여기서 팔았기 때문에 좋은 수익을 냈고, 이거 뭐 데이 트레이딩 관점이고 중장기로 봐도 여전히 흐름은 좋은 편이죠. 월봉에서 추세가 좋습니다. 어, 주식은 모든 주식 추세 순응이에요. 어, 서진시스템인가? 서진시스템. 또 유니셈 잘 올라오셨죠. 좀, 좀 올라가고 잘 올라가고 있고. 신세계건설 같은 경우가 이제 시간의 상한가를 갔죠. 그죠? 어, 상당, 이 친구 제가 일단 올려드릴게요. 많은 종목들이, 어, 굉장히 잘 끝났는데, 또 그렇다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엄연히 어, 안 좋은 친구들도 있어요. 이렇게 안 좋은 친구들도 있지만 뭐 크게 떨어진 건 없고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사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조정권에 잘 와 있는 친구들이 제 종목이 꽤 많아요. 많이, 많은 종목들이 뭐 떨어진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대부분의 많은 종목들이 올랐고 떨어진 친구들이 떨어졌지만 이 친구들조차도 굉장히 작게 떨어져가지고 사실은 이 올라갔다 세명전기 엄청 올라갔다 조정받은 거죠. 지금 이게 조정받는 과정이 있는 거니까 사실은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고, 음, 대응법은 다 올려드렸고 원익그룹주도 이제 보면 나쁘지 않게 끝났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되고 제가 개인적으로 또 어떻게 공부를 해가지고 이 친구는 이런 데서 좀 보시고 차트가 완성될 때 이런 얘기를 많이 해드리니까 아 가족분들은 반드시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꼭 저 종목들이 아니더라도 저렇게 뛰거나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어떤 그 방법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제 삼천당제약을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삼천당제약 찍은 지가 한참 됐어요. 제가 여기부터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 잘 거래가 안 실리다 보니까 잘 못 올라가죠. 그래놓고 삼 번 차트가 완성되고 두 번째 뛴 이 자리 여기부터 계속 쭉 올라가가지고 지금 잠깐 조정권에 있죠. 월봉에서는 추세가 원체 좋아요. 그렇지만 주봉에서 옷을 깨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다음 주도 안 깨야 돼요. 이렇게 어떤 대응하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거, 이런 거를 제가 예전에 이제 혼자 공부하다가 녹화본으로 남겨놨거든요. 이제 아 그렇구나 후원해 주신 분들이 이제 좋으셔가지고 너무 고맙고 제가 또 보답하는 차에서 올려놨으니까 반드시 아 그렇구나 가시면 노란 썸네일 이렇게 있어요. 후원 멤버들과 볼 수 있는 나의 경제얘기, 나의 투자 공부, 이거를 꼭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이치엘비라든가 에이치엘비에 대한 얘기, 그리고 또한 심리적인 얘기, 어, 지금 우리가 보는 이 종목들이 잘 올라가는 종목들이거나 또 나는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가, 자금 관리에 대한 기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어, 다시 한번 제가 잘 설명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